자, 사 번. <clears throat> 어, 에프엑스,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두 개가 있고, 음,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지에프엑스 합성 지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x의 값을 찾아라 이랬어. 불연속이 되는 x의 값. 자, 저번에 했던 것 중에 저번에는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에프엑스, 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거 있잖아. 이게 이것이 연속이 된다. 연속이 되도록 하려면은 연속 함수의 성질이 뭐랬노? 네 가지 있다 했다 이거. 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연속이면은 이 두 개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그거 해도 연속이 된다 그랬지. 그래, 이거는 <clears throat> 곱하기, 저번에 곱하기 이제는 합성이단 말이지. 합성. 이게 F의 <clears throat> X 요로 돼 있단 말이지. 그러면 요놈, 요, 요놈이 합성입니다. 요, 요, 요 합성이 난다. 지엑스가 연속이면 에프엑스도 연속이면 이것도 다 연속이겠지. 이거 어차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하는 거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연속 찾으러 하는 게 아니고 불연속을 찾으라 했어. 불연속을 찾으라 했으니까 이것 중에 한 개라도 이게 불연속, 이게 불연속이면 그거는 확인해 봐야 된단 말이지. <clears throat> 맞지? 근데 이거 원래는 요 지엑스 자리에 요 X, X가 들어가 있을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노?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에프엑스를 딱 보니까 어때? 에프엑스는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그 빠꾸나까 이거는 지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포함 안 한다는 얘기잖아. 여기는 점 찍기가 있고, 요 빠꾸 나 있고, 구멍 나 있고, 여기 점 찍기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 영에서 불연속이고, 요거는 이에서 불연속이라는 얘기지. 그런데 지엑스는 일에서만 불연속이야. 맞죠? 그런데 <clears throat> 보니까 일단은 일에서 요 놈이, 요 놈이 일에서 불연속이니까 요 바깥에 거 지엑스 함수가 이게 일에서 불연속이니까 요 일이라는 것이 x의 값이잖아. 요 x의 값이잖아. 근데 이거 지금 x가 지금 뭐 들어가 있는 x 자리에 뭐 들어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다 이 말이야 지금. 맞죠? 여기 일 좀 넣었으면 뭐 일 찾고 이 넣었으면 이 찾고 하는 거잖아. 여기 A가 되면 여기 A고 이거 T면 T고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X 요 놈이 지금 일이다 이 말이야. 일에서 불연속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일이 불연속이니까 다시 적으면은 에프엑스가 얼마다? 일이다 이 말이야.
그럼 일에서도 불연속이니까 요, 요 일 되는 값이 어, 여기가 일이다 말이지. 그러면 이 찾아보면은 요 밑에 요 값, 요 값이 얼마 되느냐 말이지. 여기 일이니까 여기는 얼마 되는 거? 이분의 일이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영하고 영하고 이는 원래 불연속인을 조사해봐야 되는 거고. 근데 지엑스가 요 바깥에 지엑스가 일에서 불연속이니까 요 값이 일 되는 걸 찾아보니까 x가 얼마이더라? 이분의 일이더라 이 말이지. 그래서 이분의 일 되는 경우 요 놈도 <clears throat> 불연속인지 연속인지 조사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지. 원 거의 두 개만 조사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야. 요것만 더 찾아내면 돼. 그러면 이 연속의 정의라는 것이 <clears throat> 연속의 정의라는 것이 뭐라 했노? x가 a에서 연속이다 이러면 어떻게 했노? limit x가 a로 갈 때 극한값 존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함수값 존재해야 되고, 이 두 개가 일치가 돼야 된다.
같아요.
이 세 가지가 만족해야지만 연속이라 했거든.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개라도 안 되면 불연속이다 말이야.
불연.
불연속이야 말이야. 이거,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끊어져 있다 이 말이야. 연속이 막 이어져 있는 거고. 그러면 첫 번째가 영부터 해보자 이 말이야. 영부터. <clears throat> 첫 번째 x가 영일 때부터 해보자 이 말이야. 그럼 요 놈부터 에프엑스부터 먼저 극한 값을 구한다 이 말이야. 근데 이 그래프가 보니까 봐요. 영인데 그 그림 두 가지씩 있지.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 맞지? 그러면 이거 뭐 따져야 된다는 얘기야? 좌극한, 우극한 따져야 된다 이 말이야. 맞지? 자, 첫 번째 영에서부터 가면은 어, 영 우칸부터 할까? 영 우칸부터 할까? 뭐 기호 다 적으려면 귀찮으니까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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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는다. 일단은 에프엑스 아래부터 보자 한다. 자, 영 우칸 구하면은 영 우칸이면 여기서 여기로 가야 되잖아. 그럼 그래프 여기서 여기로 가겠네? 이보다 작은 값에서 이쪽으로 가고 있지. 맞지?
네.
그러면 이건 합성일 때는 그냥 이 적으면 되나 안 되나?
네.
안 된다 했잖아.
네.
그렇게 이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적어야 되잖아. 맞지?
네.
그러면 요놈 여기다가 에프엑스 자리에 요 이, 이 좌극한을 집어넣은 게 이 자극, 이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면 이거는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요 지엑스의 극한을 요 구하라 이 말이야.
네.
적으면 이래 되겠지. 적으면 x가 이 좌극한 지엑스 이래 되겠지. 이걸 생략하고 적자 이 말이야.
네.
그러면 이거 봐라. 이, 이, 오 있거든. 이 좌극한 가면 되나? 이 좌극한 가면 여기 오니까 영이지, 영. 맞지? 이거는 이때는 영.
<clears throat> 이때는 영으로 가고, 그 다음에 영 좌극한 구하면 에프엑스부터 영 좌극한 구하면 요리 가잖아.
네.
이거는 보니까 그래프 요리 있으니까 영 밑에서부터 영으로 올라가고 가고 있지. 그럼 이것도 뭐라 적어야 돼? 영 좌극한. 이것을 에프엑스 자리에 집어넣으니까 G가 영 좌극한 구하라 이 말이거든. G도 영 좌극한 구하면 어디로 가나? 이리로 가니까 영 맞네. 이것도 영. 어, 이것도 일치됐어. 맞지? 그 다음에 함수값은? 함수값은 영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거? 에프 영 하니까 얼마야? 에프 영은 영이네. 맞지? 이게 영이니까 지 영 구하면 되지?
네.
지 영은 얼마야? 이거니까 영이네. 이게 함수값도 영. 이 세 개 일치하네.
네.
그럼 이거는 뭐야? 다 일치하니까 이거는 연속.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x가 이일 때, 일 때. 일 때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이 좌극한, 이, <clears throat> 아, 이 자, 우칸, 이 좌극한. 그 다음에 함수값 이, 일 구하지 뭐. 자, 이 우칸부터 구한다. 이 우칸이면 이거 여기 있으니까 요리 가야 되잖아. 그러면 요, 요리 가잖아. 맞지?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일 위쪽에서 보고 있는 거잖아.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이라도 더 큰 값에서 마이너스 일로 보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적어야 돼? 마이너스 일 우칸 이렇게 표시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에서 마이너스 일 우칸 구해라. 마이너스 일 있잖아. 맞지? 마이너스 일 우칸 구하면 어디 가나? 이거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아니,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일, 일 똑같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일 좌극한이면 마이너스 좌극하면 여기로 와야 된다. 맞지? 아니, 아니, 마이너스 우칸. 잠깐만. 어, 마이너스 우칸. 마이너스 우칸이니까 요로 가야 되거든. 요로 가니까 얼마로 가? 마이너스 일. 맞지? 이때는 마이너스 일로 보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저칸. 이 저칸은 요로 와야 돼. 그래프 요 있네. 맞지? 뭐, 이거, 시간 좀 저기지? 그러면 요로 오거든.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이보다는 조금 더 큰 값에서 마이너스 이로 오고 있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의 우칸으로 잡아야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우칸 잡으면은 요로 와야 돼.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이로 가니까 마이너스 이로 가네. 마이너스 이. 어? 이거 할 필요도 없네. 이거 봐라. 이거 한대 맞나? 안 맞네. 그래서 이거는 뭐고?
물론.
불연속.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 남은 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의 어, 우극한, 이분의 일의 좌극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분의 일 우극한 하면은 요리 가야 되잖아.
네.
그러면 그래프 따라 요리 가야 되니까 얼마로 가나? 일 가네. 근데 일보다 조금 작은 값에서 일로 가고 있지. 일 작은 값에서 가니까 이거는 일 마이너스로 주면 되겠네.
맞지? 그럼 이것도 일 마이너스는 일 자극한 여기로 가야 되네. 여기로 가면 이 따라 쭉 올라가니까 얼마로 가? 일로 가네. 일로. 이것은 값이 일이네. 일. 됐지? 그 다음에 자극한 구하면 이분의 일 자극하면 요래 가야 되니까 요스는 요래 와야 되겠네. 이거는 일보다 큰 값에서 일로 가고 있네. 그럼 이거는 일 우칸 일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여기도 집어넣었으니까 C를 일 우칸 구해야 된다. 이거 일이 우칸 구해보면 어디로 가노? 또 쭉 따라가면 일로 가네. 일. 이 두 개를 다 같네. 함수값은 이분의 일 집어넣어봐. F 이분의 일 구하면 얼마야? F 이분의 일 구하니까 일이네. 일. 그럼 여기 일이니까, 이 값이 일이니까 지 일 구하는 거잖아. 지 일 구하면 얼마야? 지 일을 요거잖아. 이거 영이잖아. 일 콤마 영. 이걸로 하면 안 돼. 이거 여기 구멍 뚫려 있으니까 영이잖아. 영. 함수값은 영. 어? 이거 안 같아. 안 같네. 이것도 뭐야? 불연속. 그래서 불연속 되는 x값 찾아라 하면 답이 이것은 두 개네. 두 개. 이하고 이분의 일. 이해되나? 알겠나?